첫 아기용품 중고로 주시는 시댁. 초산이라 설레면서도 이것저것 준비 중인데요. 사실 친구에게 조언도 많이 듣고 저도 당근에서 중고로 장난감 몇 개는 사놨거든요. 다 새 걸로만 채우기엔 돈이 정말 많이 드니까 필요한 건 새 걸로 사고 덜 중요한 건 중고로 하자 생각했어요. 그런데 시댁 식구분이 신경 써주신다고 젖병 소독기 2016년 레이퀸부터 장난감, 용품들을 전부 당근에서 사서 바리바리 챙겨주셨는데 감사한 마음보다 왠지 속상하고 싫은 마음이 더 크더라고요. 첫 아이다 보니 몇 가지는 제가 직접 새 걸로 고르고 싶었는데 다 중고로 채워버리니 제 마음이 묘해져서요. 결국 겹치기도 하고 제가 다시 당근에 내놓거나 버려야 할 것 같은데 이런 제 마음이 이상한 걸까요? 다른 분들은 신생아 용품 중고로 얼마나 준비하시나요? 혹시 시댁에서 저처럼 중고 선물 챙겨주신 경험 있으세요?